글로벌 센세이션 그룹 방탄소년단 BTS의 소속사 빅히트뮤직은 지난 30일 그룹의 대표적인 멤버 중 한 명인 정국이 솔로 음악 활동의 일환으로 리믹스 싱글을 발매했다고 밝혔다. 정국은 유명 DJ 겸 프로듀서 데이비드 게타, 데이비드 게터가 리믹스한 Seven, Seven과 DJ 겸 프로듀서 MK가 하우스 음악을 재해석한 3D 이 곡의 리믹스 버전을 공개했다. Seven 리믹스는 데이비드 게터의 창의적인 기량 덕분에 오리지널 트랙을 일렉트로닉 댄스 음악의 영역으로 끌어올렸습니다. 그 결과 아티스트로서 정국의 다재다능함을 보여주는 곡이 짜릿하게 재탄생했다. 한편 MK 특유의 하우스 뮤직 터치가 가미된 3D 리믹스는 원곡에 새로운 생명을 불어넣었다. 다양한 음악 장르를 쉽게 탐색하는 정국의 능력을 강조하는 상쾌한 트랙입니다. 이러한 흥미진진한 전개는 다음 달 3일 글로벌 발매 예정인 정국의 큰 기대를 모은 솔로 앨범 Golden을 앞두고 나온 것이다. 팬들이 완전한 앨범을 간절히 기다리는 가운데 이 리믹스 트랙은 이 다재다능한 아티스트가 앞으로 선보일 음악에 대한 감미로운 맛을 선사합니다. 정국의 솔로 여행은 팬과 음악 애호가 모두에게 매혹적인 음악적 경험이 될 것을 약속한다.